시뮬레이션을 먼저 해봅시다. 하기 전에. 자, 시뮬레이션, 이게 다 타이밍 차트죠? 제가 이거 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 동작을 합니다라는 표현을 이걸로 표현하는 거예요. 자, A와 B가 영, 영, 입력이 영, 영이죠. 그러면 and는 뭐예요? and는 영, 영일 때 어떻게 나와요? 영이죠. 오어는 영, 난드는, 노어는 일, exclusive OR 같을 때, 그쵸, 영이죠. Not. A에서 not이죠, 얘는. 출력이 잘 나왔죠. 그 다음에 A와 B가 입력이 영, 일이야. 영, 일. and는 영, 오어는 일, 난드는 일, 노어는 영, 엑스오어, exclusive or는 일, not은 잘 나왔죠. 자, 일, 영, 일, 영, and는 영, 오어는 일, 난드는 일, 노어는 영, 그리고 엑스오어, exclusive or는 일, not은 얘는 A의 not이니까 영. 그쵸? 잘 나왔죠? 그리고 일, 일이야. 일, 일. and는 일, 오어는 일, 난드는 영, 노어는 영. 그쵸? exclusive or는 영, not은 잘 나왔죠? 요 타이밍 차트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 이 검증 인력을 또 따로 뽑아요. 이 검증 인력을 굉장히 또 많이 뽑아요. 굉장히 여기에 어, 노력이 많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면 지금 여러분들 이 Verilog 코드 있죠? Verilog 코드의 탄생이 만들기 위해서 탄생한 게 아니라 검증하기 위해서 만든 코드예요. 하드웨어를 검증하기 위해서. 하드웨어를 여러분들 논리회로나 이런 거를 실제로 다 만들고 나서 검증하기가 너무 안 좋다는 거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돈도 많이 들고 인력도 많이 들리고. 그쵸? 그래서 이 하드웨어, 디지털 하드웨어를 어떻게 검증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나온 게 이 Verilog예요. 브이에이치디엘.
그래서 얘는 검증을 위해서 처음에 탄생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검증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Verilog 코드에서 보면 실제 합성되지 않은, 않지만 검증을 위한 명령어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어, 염두에 놔야 돼요. 그래서 요것들 요렇게 타이밍 차트를 본다. 그리고 검증할 때 테스트 벤치라는 걸 만들어서 요렇게 검증을 한다라는 거죠. 그쵸? 지금 여기 잘 되죠? 잘 되는 걸 우리 확인했어요. 확인하고, 자, bitstream을 만드세요. 클릭.